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진짜 촌촌 깡촌에 이렇게 나왔어요. 와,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요. 심지어 그 흔한 구멍가게도 하나 없습니다. 여기 진다육에 나왔어요. 진다육 충북 보은이고요. 야, 여기 규모가 그래도 상당히 큽니다. 자, 상세 주소 전화번호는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오픈한 지는 지금 2년 정도 됐습니다. 2년 정도 됐는데 계속 온다 온다 하면서 계속 못 왔던 곳이에요. 자, 여기에 귀한 아가들도 좀 많고요. 그리고 사장님이 원래 창 전문이셨어요. 자, 근데 지금 국민이라 해가지고 묵둥이들이 되게 많으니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입구 딱 들어서면 전경이래요. 자, 각종 수제 화분들 진열이 쭉 돼 있고요. 자, 입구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차광. 자, 35% 차광인데 지금 요거를 그냥 요렇게 해두셨어요. 자, 여기 안쪽에서 딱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이게 35%예요. 자, 35%. 자, 그 까만색을 하면은 조금 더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차광이 다 백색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해두셨고, 환풍기 이렇게 보세요. 자, 방향 보시면 돼요. 자, 환풍기 시설도 잘 해두셨는데 이것도 환풍기가 100와트가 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다 보시면 펄럭펄럭 거릴 거예요. 예, 환풍기 용량이 엄청나게 셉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휴게실, 자, 쉼터가 이렇게 있고요. 저쪽 뒤편으로 보시면 전부 다 키핑장이에요. 자, 그러면 사장님들 아가들, 자, 요렇게. 자, 여기에는 오픈한 지 2년이 됐지만 여러분이 주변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전부 다 논밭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근처에 있는 거라고는 비닐하우스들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아는 분들만 오시는 곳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 진짜 귀한 아가들 많거든요. 자, 여기 있는 요 아이. 자, 요 아이 베텔제우스. 자, 베텔제우스. 요거는 국내에 이렇게 딱 써있죠. 국내 3개. 자, <laughs> 자주. 예, 요런 아이들도 있고. 자, 베텔제우스 같은 경우는 금액이 아직도 어마무시하게 합니다. 자, 그리고 각종 국민이들 요렇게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딸기네 물건들도 있고. 자, 여기에서 또 아, 뭐 에스메랄다도 지금 빵실빵실하게, 홍시나 이렇게, 오스카도 블랙라인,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쪽 뒤로 오셔도 요거 달총이가 요거를 계속 찾아 헤맸는데 여기에 있네, 여기. 자, <laughs> 요거, 자, 요거, 자, 요거를 그렇게 찾았는데 못 찾았는데 여기 있어요. 자구가 3개가 달려 있는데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되면은 하나, 예, 훔쳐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쪽에 이렇게 전부 다 사장님이 관리하시는 건데, 이거 보세요. 양이 이렇게 많은데도 딸딸 잘 묵어가지고 아이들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죠. 자, 이렇게 깨끗하게. 자, 여기는 빨리 오시는 분이 남는 거예요. <laughs> 자, 빨리 오시는 분이 보물을 다 차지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노블 우먼. 자, 묵둥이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자, 봉황 타입으로 다 올라와 있죠. 그리고 블랙잭도 좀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시고, 주로 딸기내게 좀 많이 가지고 계시네요. 딸기내 거를. 자, 이렇게 선로즈 이런 것들도 지금 깨몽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자, 국민이는 국민이들대로, 자, 창이면 창 전부 다 딸딸 묵혀놨어요. 자, 그리고 배합토를 보시면 조금 특이할 거예요. 이거 이렇게. 자, 상토가 거의 없는, 예, 그런 상태죠. 요런 상태에서 이제 다육이를 관리를 하시게 되면은 배합토에 올라가면은 정말 살이 빵빵하게 올라가지고 환엽으로 잘 퍼져요. 요런 애들이. 자, 그리고 요쪽도 보세요. 자, 입구 쪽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정리 정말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군데군데 귀한 애들 정말 많아요. 근데 가격도 저렴합니다. 자, 가격도 저렴하게 사장님이 이렇게 해두셨기 때문에 늦게 오시면은 없을 것 같아요. 뭐 국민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뭐 수영금 요런 거 보세요. 진짜. 자, 금발현 잘 돼 있죠. 거기다가 묵둥이에 요 아이 목지라도 이렇게 다 해놨어요. 국민이도. 자, 가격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뭐 벤바디스나 나나캔도 여러분들 요거 금종자 아이를 요렇게 나나캔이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지긴 했죠. 그래도 이렇게 금종자 정말 잘 키워두셨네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아유, 요거는 아리엘 묵둥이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거는 백설공주. 자, 약간 그 눈꽃 젤리 대형종? 뭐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콜로라타나, 요거 지산, 시그니처, 뭐 이런 것들도 다 있죠. 그러니까 빨리 오시면, 야, 이게 지금 15,000원 밖에 안 하네. <laughs> 이게 뭐냐면 아몰레드예요. 아몰레드. 요렇게 있는데 요거 빠르게 찜해 가세요. 자, 그리고 요쪽으로 요렇게 와서 춥수나, 자, 그리고 불카누스. 자, 요거는 비감이 더 올라와야 돼요. 그리고 살이 조금 더 쪄야 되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흙이 요런 상태이기 때문에 살을 찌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레디시. 자, 초창기 레디시인데 가격 보세요. 자, 레디시. 초창기 레디시가 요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요렇게 와서, 자, 국미 아가들도 지금 많이 묵혀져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아이들. 자, 아유. 자, 빛감들 올려놓은 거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자, 여기도 전부 다 사장님 아가들이에요. 자, 사장님 아가들이고요. 여기는 지금 뒤에는 이게 전부 다 keeping인데 이게 다 나갔어요. 아, 달총이는 이게 더 신기해요. 야, 이 근처에 뭐가 있다고 이렇게 keeping들을 이 먼 데까지 오셔가지고 요 보은까지 오셔서 이렇게 하시는지. 자, 그리고 이거. 자, 이게 레드 시리우스. 자, 레드 시리우스 가격 15,000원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달총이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창을 키우시는 분들은 저거, 저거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자, 아이들, 저렴한 아이들 이렇게 준비가 많이 돼 있어요. 자, 이쪽도 보시면은 지금 국민이고 창이고 빛감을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쁜 아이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관리 진짜 엄청나게 해두셨네요. 이분 사장님이 진짜 줄도 딱딱 맞춰가지고 한 줄씩 한 줄씩 이게 삐뚤어진 게 없어요. 자, 요렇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저 끝에까지, 자, 줄 쫙 맞춰가지고 같은 사이즈 화분으로 딱 해놓으셨죠. 자, 그리고 요쪽도 이렇게 보세요. 자, 이거는 야곱세니. 자, 이거는 이게 원래 이렇게 나오나요? 오, 야곱세니가 유난히 더 이쁘네요. 요거는 금발현된 것처럼 새끔 올라온 것처럼 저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오팔리나 빵실빵실하게 돼 있죠. 자, 오팔리나도. 그리고 창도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여기서 잘 고르시면 돼요. 자, 달총이가 이거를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다 달총이 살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영상 내보내고 나중에 달총이가 다시 방문해서 픽을 해갈 거니까 여기 있는 거 단 하나도 안 건드리고 갈게요. 자, 야생마리아 요런 것들 야생마리아들도 바디감 보세요. 딸딸 묶어가지고. 그리고 다육이들 타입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봉황 타입으로 이렇게 쭉 올라와 있죠. 자, 오, 얘는 뭔데 이렇게 손톱 변이랑 이렇게 잔뜩 와가지고 오늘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갈게요. <laughs> 딴 데 같으면 달총이가 여기서 보물을 엄청 찾아갈 건데, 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보물찾기들 많이 해가세요. 자, 요런 것들은 자, 딱 찜을 해드릴게요. 이거 요렇게 보시면은, 자, 요쪽에 있는 아이들, 자, 요것도 종자 귀한 거예요. 자, 요렇게 요거는 아까 이 손톱 변이 갔는데 요것도 한번 보시고 오셔가지고 일단은 빠르게 찜을 해가세요. 예, 달총이는 하나도 픽을 안 해가겠습니다. 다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도 여기 이제 휴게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 여기도 원체 넓어요. 자, 넓기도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250평 하우스가 두 동이에요. 자, 이렇게. 자, 정리 진짜 깔끔하게 해 놓으셨죠. 여기 지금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딱 빈 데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 빼놓고요. 나머지 정리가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자, 오늘 오전에 손님이 왔다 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자리만 딱 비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저 뒤쪽 편에도 지금 공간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예, 저쪽 뒤편에는 밭이 이렇게 쭉 돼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장님도 따로 이제 물건을 가져다가 또 이제 이렇게 번식을 시키시던지 아니면은 키우시는 곳인가 봐요. 그리고 애플 캔디. 자, 색감 보세요. 예, 빵실빵실하니 정말 관리도 잘 해놓으셨고, 둥근잎 비치우리 되나. 아유, 야, 바디감 진짜.
여름인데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이쁘지? 다 뭔가 비법이 다들 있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기 꽁꽁 숨어 계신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단은 고속도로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청주에 계신 분들은 한 30분, 35분 거리면은 그 정도면 충분히 오실 수 있는, 예, 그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스텔. 야, 진짜 잘 묵혀 놓으셨네. 자, 이렇게. 그리고 앙팡금도, 아, 색감 보세요. 자, 이런 것들. 국민이면 국민이, 창이면 창. 자, 이쁘게 키워가지고 군데군데 보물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셔서 여러분들, 자, 이쁜 아가들 얼른 얼른 찜해 가세요. 자, 오늘은 달총이가 쇼핑 안 하고 그냥 갈게요. <laughs> 오늘은 쇼핑 안 하고 가겠습니다. 아, 이 라올 금이나 레몬로즈 금도 보세요. 이게 어떻게 색감을 이렇게 쫙 올려가지고 관리를 이렇게, 아니 살 빠져가지고 있는 애들이 하나도 없네요. 이렇게 똥실똥실하니 그냥 살을 다 찌워 두셨네요. 자, 이렇게. 자, 오늘은 조금 멀리 나왔어요. 자, 멀리 나와가지고, 자, 충북 보은입니다. 보은군 탄부면에 있어요. 자, 진다육에 나왔고요. 자, 상세 주소 전화번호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방문하셔서 보물들 얼른 찾아가세요. 예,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시세보다 월등히 저렴한 아이들이 좀 많고요. 사장님이 지금 정찰가 붙어 있는 거에서 또 할인도 해주시고 계시는 것들이 많아요. 자, 오셔서 자, 이쁜 아가들 좀 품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